그 누구의 삶도 완벽하지 않고 그 누구의 여정도 항상 순탄하지 않습니다. 지금 느껴지는 이 아픔과 고통도 시간이 지나면 그저 지나가는 바람에 불과할 것입니다. 고통은 결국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마치 연약한 흙이 거친 바람과 비를 견뎌낸 후 단단한 돌이 되는 것처럼 당신의 마음도 조금씩 단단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힘든 순간은 한 걸음 더 나아가기 위한 발판일 뿐입니다. 인생은 마치 밤하늘과 같습니다. 어두운 구름이 덮여 있으면 별도 달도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구름이 걷히고 나면 그토록 아름다운 하늘이 드러납니다. 그러니 너무 어둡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지금은 단지 당신의 하늘을 가린 구름이 존재할 뿐입니다. 그 구름이 걷히는 순간 당신은 더없이 빛나는 자신의 존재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고통 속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고통은 끝이 있다는 것, 고통은 반드시 우리에게 무언가를 남긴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웃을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무엇이 당신을 이토록 힘들게 하는지 다시 한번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그 이유를 두려워하지 말고 마주하세요. 왜냐하면 문제의 정체를 명확하게 알 때 우리는 그것을 해결할 방법을 찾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길을 걷다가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넘어진 후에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엎드려 누워만 있다면 우리는 그저 그 자리에 머물 뿐입니다. 하지만 다시 일어나 한 걸음을 내디디면 비록 느리더라도 우리는 결국 길의 끝에 다다를 것입니다. 힘든 순간에는 너무 멀리 보려고 하지 마세요. 그저 오늘 할 수 있는 작은 일 하나에만 집중해 보세요. 그 작은 노력이 하나 둘 쌓여갈 때 당신은 어느새 힘든 시간을 견뎌낸 자신을 발견할 것입니다. 삶의 무게가 버거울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자신을 믿는 믿음이고 다른 하나는 이 순간이 영원하지 않음을 아는 깨달음입니다. 아무리 큰 비가 내리더라도 비는 결국 그칠 것이고 아무리 어두운 밤이어도 아침이 오듯이 우리의 고통도 영원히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시간을 믿으세요. 자신을 믿으세요. 그리고 아주 작더라도 한 발 나아가는 것을 멈추지 마세요. 때때로 삶은 우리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그것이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두렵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방향이 틀어진 이유는 우리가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낯선 길에 들어섰을 땐 두려움이 생기기 마련이지만 그 두려움을 밀어내는 대신 조금씩 받아들이세요. 왜냐하면 변화는 두려움 뒤에 숨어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새로운 행복은 그 변화를 통해 우리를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알고 있을 겁니다. 인생은 늘 쉽지만은 않다는 것을요. 하지만 이 쉽지 않은 여정 속에서 우리는 크고 작은 고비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고비들은 우리가 더 강해지고 더 성장할 기회를 주는 중요한 과정임을 잊지 마세요. 쉬운 길만 걸었다면 지금의 당신은 아닐 것입니다. 고난은 우리를 단련시키고 그 단련 속에서 우리의 진정한 가치를 발견하게 합니다. 당신이 겪는 아픔과 좌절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이 더 나아지기 위한 준비 과정일 뿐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힘든 시간도 너무 원망하지 마세요. 고통은 때로 우리를 가르치는 가장 강력한 스승이 되곤 합니다. 그 속에서 배운 인내와 용기는 앞으로 당신의 삶을 이끄는 자양분이 될 것입니다. 자신을 탓하지 말고 스스로를 다독여 주세요. 삶의 여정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은 결국 우리가 감당할 수 있는 것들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당신이 느끼는 무게는 당신이 성장하기 위해 필요한 만큼입니다. 강한 나무는 무거운 바람을 견뎌내며 뿌리를 더 깊게 내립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고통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이 시간을 온전히 견뎌보세요. 시간이 지나 뒤를 돌아봤을 때 이 순간이 당신의 삶에서 얼마나 중요한 전환점이었는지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가장 어두운 밤은 가장 빛나는 별을 발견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삶의 무게가 당신을 누를 때도 그 안에서 당신이 이겨낼 힘과 용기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어려움은 당신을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강하게 만들기 위해 온 것입니다. 누구나 고통스러운 순간을 겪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은 우리의 가능성을 시험하고 우리의 참된 가치를 드러내는 시간입니다. 삶은 결코 완벽할 수 없고 행복만으로 가득 찰 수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어려움과 시련 뒤에는 반드시 우리를 기다리는 빛과 기쁨이 존재합니다. 삶이라는 길 위에서 넘어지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졌을 때 머물지 않고 다시 일어나 걷는 힘을 기르는 것입니다.
실패와 고통은 우리에게 성장의 기회를 주며 시련을 딛고 일어설 때 우리는 더 단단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당신이 이겨낸 모든 순간들은 당신을 강하게 만들었고 앞으로 이겨낼 순간들 역시 그렇습니다. 넘어졌을 때조차 자신을 믿어주세요. 당신 안에는 누구보다 강한 힘이 존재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날, 단 한 걸음이라도 내딛는 나 자신을 격려하며 걸어나가세요. 결국 그 길 끝에는 힘든 순간들을 딛고 일어난 당신의 빛나는 모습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삶은 마치 고요한 호수에 던져진 돌멩이와 같습니다. 물결이 퍼지고 흔들림이 생기지만 결국 모든 것은 다시 평온하게 돌아옵니다. 지금 겪고 있는 이 어려움도 언젠가는 잦아들 것이고 당신은 더 깊고 넓은 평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흔들림 속에서도 마음의 중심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 마음 속에는 이미 수많은 폭풍을 이겨낸 흔적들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이 얼마나 강인한 사람인지를 증명하는 자취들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고통을 그저 받아들이세요. 그 고통 자체가 당신을 다시 빛으로 이끄는 길이 될 테니까요. 삶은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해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완성시키기 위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순간이 아무리 힘겹게 느껴진다 해도 절망 속에 머무르지 마십시오. 고난은 우리를 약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더 강인한 존재로 빚어가기 위해 찾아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 그리고 오늘의 자신을 어제보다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용기입니다. 삶이 주는 무게를 피하지 않고 맞서 보십시오. 때로는 그 무게가 당신을 짓누르는 것 같더라도 당신의 내면 깊은 곳에는 모든 것을 이겨낼 힘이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고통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고통을 지나온 당신은 이전보다 더 빛나고 깊이 있는 존재가 될 것입니다. 이 순간을 견뎌내는 것이 당신이 가야 할 길 위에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빛은 반드시 어둠이 걷힌 뒤에 찾아옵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믿고 끝까지 걸어가 보세요. 딛고 있는 땅이 흔들린다 해도 당신은 결국 자신의 길을 만들어낼 사람입니다. 삶의 여정에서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모든 어려움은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해 필요하다는 진리입니다.
중요한 건 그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당신이 지금 흘리는 눈물과 한숨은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것들은 당신의 내면을 더욱 단단히 다지기 위한 과정입니다. 아무리 높은 산도 한 걸음씩 오르면 정상에 도달하듯 너무 멀리 있는 목표에 지레 겁먹지 말고 지금 바로 앞에 발걸음에 집중해 보세요. 결국 이 모든 시간은 지나가고 그 끝에서 당신은 훨씬 더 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삶은 끊임없이 변화하는 계절과 같습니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듯 지금의 고통도 언젠가 끝이 나고 새로운 시작이 찾아옵니다. 아무리 차가운 바람이 불어와도 결국 우리는 그 속에서 따뜻함을 찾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당신은 이미 수많은 고비를 넘겨왔습니다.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도 결국엔 당신의 기억 속 작은 조각으로 남을 뿐입니다. 괴로움 속에서도 희망을 품으세요. 희망은 어두운 길에서 빛을 찾게 만드는 가장 큰 힘입니다. 당신의 내면에는 모든 시련을 이겨낼 힘이 있습니다. 삶이 아무리 가혹하게 다가와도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통과 슬픔은 결국 시간이 지나면 흐릿한 추억으로 남습니다. 지금 당신의 눈앞을 가린 어둠 속에서도 작은 빛을 찾으려 노력해 보세요. 쉬운 길은 없지만 당신은 반드시 더 나아질 선택을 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사랑으로 자신을 감싸 안고 스스로에게 더 크고 따뜻한 믿음을 주세요. 당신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고요함은 당신을 이끌어줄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결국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새벽이 오듯 당신의 시간은 반드시 밝아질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의 고통이 아무리 깊다 하더라도 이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그 안에서 변화를 찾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고난과 역경은 우리를 시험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우리를 다듬고 빛나게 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당신은 이미 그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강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의 시련 앞에서 자신을 너무 책망하지 마세요. 고통과 시련은 때로 우리를 넘어뜨리지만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서는 순간 우리는 더 단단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이 얼마나 강한 존재인지 깨닫는 순간은 바로 우리가 삶의 무게와 정면으로 맞섰을 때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무게 속에서도 작은 희망의 불씨를 놓치지 않는다면 결국 우리는 그 불씨로 더 큰 빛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삶은 우리를 가르치기 위해 어려움을 주며 그 속에서 우리는 자신 안에 숨겨져 있던 무한한 잠재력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도 숨쉬고 있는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삶은 언제나 우리에게 예상치 못한 시험을 던져옵니다. 하지만 그 시험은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강하게 일어설 수 있는 법을 배우게 하기 위한 과정임을 잊지 마세요. 당신이 느끼는 상처와 고통은 결코 당신의 약함을 증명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이겨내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어느 누구도 힘든 시기를 피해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에 당신은 혼자가 아니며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길 위에서 걸어나가고 있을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금의 아픔도 옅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은 그 모든 것을 이겨낸 자신을 자랑스럽게 바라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의 고뇌를 애써 부정하려 하지 말고 그 의미를 천천히 들여다보세요. 모든 것은 지나가고 그저 흐르는 강물처럼 우리의 삶도 끊임없이 흘러갑니다. 흐름을 거스르려 하기보다는 그 속에서 배움과 성장을 찾아보세요. 당신이 겪는 모든 어려움은 단지 더 나은 내일을 위한 씨앗일 뿐입니다. 그 씨앗이 싹을 틔우고 꽃을 피울 때 당신은 지금의 고통이 얼마나 값진 것이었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삶은 애써 완벽하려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불완전함 속에서 우리는 성장하고 부족함 속에서 배움을 얻습니다. 어둠이 없었다면 빛의 소중함을 알 수 없듯이 고통 없이는 진정한 기쁨의 가치를 알 수 없습니다. 당신이 느끼는 모든 감정, 경험하는 모든 일들은 현재의 당신을 만들어가는 중요한 재료가 됩니다. 그러니 지금의 순간을 견뎌내세요. 삶의 가장 깊은 아픔 속에서도 우리는 스스로를 더 잘 알게 되고 더 강해질 수 있습니다. 고통은 결코 당신을 무너뜨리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속에 숨겨진 가능성을 일깨우고 당신을 다시 일어서게 만드는 하나의 과정일 뿐입니다. 지금은 힘들고 아프겠지만 시간이 지나 당신은 이 모든 아픔을 넘어 더 빛나는 자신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길 위에서 미끄러지고 넘어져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시 일어나 걷는 용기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느끼는 고통은 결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조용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모든 아픔에는 이유가 있고 당신이 그것을 겪는 이유 또한 분명히 존재합니다. 삶은 때로 우리에게 잔인하게 다가오지만 그 속에서도 우리는 빛나는 희망의 조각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은 잠시 우리를 멈추게 할 수는 있지만 결코 우리의 여정을 끝낼 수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 당신이 겪는 이 고통도 결국 지나갈 것입니다. 인생의 모든 순간은 영원하지 않으며 이 힘든 시기마저도 결국 당신을 단단하게 만드는 재료가 될 것입니다. 자신을 믿으며 앞으로 나아가는 것만 잊지 마세요. 당신이 힘겹게 딛는 한 걸음 한 걸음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깊은 어둠 속에서도 끝내 빛을 찾는 별처럼 아무리 힘든 순간에도 당신 안에는 그것을 이겨낼 힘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모든 것은 당신을 더 나은 방향으로 이끌기 위해 존재하는 과정일 뿐입니다. 삶은 우리에게 늘 무언가를 가르칩니다. 고통의 끝에는 반드시 배움이 있고 그 배움은 계속해서 당신을 더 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삶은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를 시험하곤 합니다. 그 모든 시험은 우리의 성장을 위한 발판입니다. 힘들고 지친 나날 속에서도 당신은 이미 많은 것을 이겨내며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자체만으로 당신은 충분히 강한 존재입니다. 고난은 끝내 지나가고 그 자리에 남는 것은 더욱 단단해진 당신 자신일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의 어려움 속에서 스스로를 믿고 한 걸음 더 내디드세요. 밝은 빛은 어두움을 통과할 때 비로소 그 진가를 발합니다. 그 빛은 결국 당신이 만들어낼 것입니다.